고기.
명환아 형 음료수 하나 주라.
줄지 않는 고기.
환타 환타.
고기.
저기 피니시라니.
아유. 안 왔으면 엄청 배 아플 뻔했네. 너 오길 잘했지 진짜. 정령치까지 엉덩이를 한 번도 붙이지 않고 댄싱으로 올라가겠다는 소맹과 오미선. 절대 제 앞에 시야에 사라지면 안 되고 <laughs> 성공시 20만원, 실패 시 10만원입니다. 대신 시야에서 사라지면 안 돼. 언제 앉을지 모르니까.
아, 이렇게 하면 안 돼? 500m.
오늘은 지리산 라이딩이 있는 날입니다. 곡성역에서 출발해서 정령치 성삼재를 넘어서 다시 여기로 돌아오는 약 100km 정도의 코스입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수월재 오르막이 시작되었습니다. 다들 기어 털기에 바쁩니다.
여기는 수월재입니다.
그냥 조심해라.
네.
페달이가 너무
반딱거린다. 정상 도착.
감자에서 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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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크 한번 해줘. 펑크! 펑크! <laughs> 뇽뇽이, 뇽뇽이! 뇽뇽이! 팀트렉화신 뇽뇽이!
정령치는 방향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뇸뇸이 아니야, 뇸뇸이. 양말이 좀 까졌다. 뇸뇸이다, 뇸뇸이.
앞에서 앞에 규석이 형님이 서주시고 제가 뒤에서 마킹하고.
양말이. 아, 팀트렉 가서 양말 까지고 여기다 붙이고.
너무 완벽하면 인간미가 없잖아. 이 정도 해줘야 돼. 이 정도 해줘야 된다고.
귀신인데? 내가 유대교 똑같은데 완벽해, 오늘. 없어, 없어.
유성이 이거 신을 때 바로 딱 된다. 이 정도만 나와야 된다고. 3cm.
아, 웃겨.
히치하이킹 해야겠다.
히치하이킹이요.
이대로 얼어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우리 올 때까지 저희 여기. <laughs> 왜 웃어? <laughs>
오, 에, 오.
히치하이킹.
그러면 나무 시내 가가지고
택시 타고 가.
감사합니다.
정현아 연락해. 감사합니다.
지리산입니다.
지리산입니다.
네, 조심하세요. 곰이 나타납니다.
지리산에 왔습니다. 이제 정령치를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짠. 짠. 쌍둥이다. 아, 쌍둥이다.
아, 세상에서 바로 아니야.
뭐예요?
1등으로 가고 있습니다. 해발 300! 해발 300! 해발 300! 우와! 앞보고 지민이 어필의 부작용 말할 수가 없다.
이 정도야.
나는 어필 선수처럼 타고 싶다. 다 훈련해.
뭐,
선수처럼 타고 싶대요.
그래?
정령치를 오르고 있습니다. 정령치까지 13km.
아, 근데
아, 내가 20만 원 준다 그래, 20만 원.
펜싱으로 정령치까지 가면 20만원 준다. 한 번도 엉덩이 안 붙여야 돼. 그러게. 아니, 그러고 한 번도 앉으면 안 돼요.
못하면은 5만 원 줘.
이건
절대.
이렇게 올라가면,
이 상태로 정령치까지 가는 거야. 절대 앉으면 안 돼.
이렇게 가면은 10만 원, 못하면 5만 원.
그래, 못하면 10만원 줘야지.
5만 원 안 해.
지금 3명 고정인 거예요?
<laughs> 우리 시야에서 사라지면 안 돼. 절대. 내가 찍고 있으니까 우리 시야에 사라지면 안 돼. 안 돼, 안 돼. 절대 안 돼. 이제 500m 지났다.
500m가 9.5km거든? 야, 이게 4번 중에 2km야.
차차. 정령치까지 엉덩이를 한 번도 주지 않고 댄싱으로 올라가겠다는 소맹과 오미선. 절대 제 앞에 시야에 사라지면 안 되고. <laughs> 성공시 20만원, 실패 시 10만원입니다. 대신 시야에서 사라지면 안 돼. 언제 앉을지 모르니까.
아, 이렇게 하면 안 돼? 500m씩, 아니, 유석이 형이랑 나 해보셨잖아.
안 돼! 안 돼. 안 돼.
무슨 소리야?
안 돼. 규정이 빠지 힘든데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힘든데, 지금. 아직 정령치까지는 12km 남았습니다.
I know it's a little bit too much for sure. So cold, but we're always coming back for more. Egos in this wicked game, it's all for sure. Oh, I've got you. If we figured out what it's all about, takes a second and then we're back it again.
파이팅!
Coaster ride for the triggered minds, but I don't ever want us to stop it.
<laughs> 데스티바.
Go ahead,
아니, 가고 있어. 시야에서 멀어지면 안 돼. 시야 없어진다, 없어진다. 와, 없어진다. 시야에서.
Just wanna stay gonna leave ya.
규석이 오빠 안 보이는데? 아, 보여, 보여. 보인다, 보인다. 아니. 아, 힘들어. 아, 힘들다고.
시야, 시야, 시야!
아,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시야에서 사라졌다. <laughs> 시야에서 사라지면 안 된다 그랬는데.
한 가지 조건만 해도
이거 끝나고 말해줘야지. 여기 영상 찍혀졌어. 시야에 사라졌다. 게임은 끝났다.
계속 사라지고 있어.
Explode every time you go and slam the door.
계속해서 확인시켜주고 있어.
확인 사살.
I don't how we always end up on the floor.
<laughs> 눈앞에서 타야 된다 그랬는데.
We know how to push the buttons to the core.
이거 멋있다.
I've got you. If we figured out what it's all about, takes a second and then we're back it again.
제가 분명히 아니라 인터뷰하고 인터뷰 끝났는데
Coaster ride for the triggered minds, but I don't ever want us to stop it.
갑자기 이제 생각이 났어.
Go Head to let me smile
시야가
정령치.
for all I care. Just wanna stay close, don't say that. Ain't gonna leave ya. Anyway, sabotage. You're a million.
정령치 라면 타임! 정령치에서 라면을 먹습니다. 배가 너무 고파요. 이미 드시고 계시네. 저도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슝. 왕뚜껑. 왕뚜껑.
Oh, here you are, face to face in this trashy bar. Another glass and I am going places. Makes me laugh about the irony of everything. I like the way you're thinking. I don't really care about the music on the dance floor. I don't really mind all the smokers in the bathroom. I don't care at all, baby. You got my attention. So you were saying, oh no, I don't see the logic of things. It's quite a lonely world that we're living in. Oh baby, you are something special, I'm sure. Everything makes total sense when you're next to me. Where you wanna go? I am all about adventure times.
수고하셨습니다.
Drinking, I'll go anywhere. The way you smile, like a flash in the
수고하셨습니다. 가세요, 솔로.
네, 고기 라이딩.
universe.
끝!
고기 먹자!
You are illuminating. I don't really care about the people in the bar.
100km 타고 고기 먹기 라이딩 끝!
Like, I don't really mind all the woogles doing stage dives.
이제 고기 먹으러 갑니다.
I don't care at all, baby.
7명이서
You got my
캠핑장 안으로 들어가면 안
삼겹살
attention.
되고 그 인근으로
25인분 먹을
So
가야 돼.
거예요.
you were saying, I don't see the
어.
아유,
logic of things. It's quite a lonely world that we're living in.
나였으면 엄청 배 아플 뻔했네.
Oh, baby, you are something special, I'm sure.
너 오길 잘했지 진짜? 삑삑삑.
Everything makes total sense when you're next to me.
고기에 고기 올려서 쌈 싸먹기. 짠. 고기.
영하나 형 운전사.
줄지 않는 고기.
환타, 환타.
25인분 끝!
원래 뭐 먹는 거야? 야, 마늘 줘봐봐.
Even if I told you I could never let you go, I'm not so sure you believe
뜨거워.
내려버리고 이거 입어.
me. But if I mean to show you, I will never let you go. No. 'Cause you don't see the logic of things. It's quite a lonely world that we're living in.